출애굽 여정의 첫걸음을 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드넓은 광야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광야의 낮은 무척 덥고 밤은 무척 추웠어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태양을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매서운 추위를 견디도록 보호해 주셨어요. 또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움직이셔서 그들이 나아갈 길도 인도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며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처럼 이스라엘과 늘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에요.